안녕하세요. 기묘한 만물상입니다. 어, 오늘은 오래간만에 칵테일바, 위스키바에서 기분 좋게 한잔 하려고 왔어요. 여기 위치는 선릉역 오 번 출구에서 가까운 음악 한잔이라는 매장인데, 여러 가지 음악 사운드를 생생하게 들을 수 있고 음악 선곡을 다양하게 할 수 있으며 고급스러운 위스키와 하이볼 등 다양한 주류를 즐길 수 있는 매장입니다. 혼자서도 편안하게 한잔할 수 있는 분위기라서 나만의 아지트가 생긴 기분이랄까?
아,
그대 생각 인사 그리워 글썽이는 오늘 그대 수천 번 대답조차 하지 않아. 슬픈 나의 두 눈을 끝내 마지막 페이지 모르시나요?
아,
정신이 없는 거예요.
아, 그래도 너무
빡세다. 충분하셔서 너무 힘들다.
그냥 뭐 포장 자기랑 하고
Just love me tenderly, and I'll give to you every part of me, your heart eternally.
근데 확실히 직장이랑 사진이랑 다르다. 약간 그런 마인, 마인드로 싸워하다가
막 딴 데 가, 딴 데 가 이러고 또 딴 데 가고 막 계속 그러고.
그 가수가 문자 가지고 규민인데 가수 되게 인기가 없는 우주예요.
우주 아! 아, 뭐지? 놀면
그냥이 엄청 떠가지고 그 최근에 막 그 노무할 때도 섭외하고.
아, 거기
그
그
서로하고.